재독한인간호협회가 2023년 5월 12일 프랑크푸르트 소재 잘바우그리스하임 회관에서 나이팅게일 탄생 기념 문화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나이팅게일 선서. 나는 일생을 의롭게 살며 전문 간호직에 최선을 다할 것을 하나님과 여러분 앞에 선서합니다. 나는 인간의 생명에 해로운 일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간호 수준을 높이기 위하여 전력을 다하겠으며 간호하면서 알게 된 개인이나 가족의 사정은 비밀로 하겠습니다. 나는 성심으로 보건의료원과 협조하겠으며 나의 간호를 받는 사람들의 안녕을 위하여 헌신을 다하겠습니다.
준비하는 과정에서 저희들은 사실은 며칠씩은 잠은 못 자고 그렇게 했는데 우리 임원들이 전부 힘을 모아가지고, 근데 미비한 점이 또 보니까 또 있고 또 있고, 그리고 뭐를 준비해야 되는데 그걸 못 찾고 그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튼 그냥 우리들은 아마추어들이니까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고 오늘을 그냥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기 근처에 계시는 고모님들이 옛날에 못 오셨다가 올해는 95세라 되신, 이거 나이 들으면 안 되지만 그냥 얘기하겠습니다. 우리 고모님이 여기를 오셨어요. 그래서 정말 기쁩니다. 이런 우리가 하는 일들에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뭐 여기 아프네 저기 아프네 하는 소리도 하시고, 그 대신 오늘은 무조건 즐기는 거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Sehr geehrte Gäste, ich freue mich, Sie zu unserer diesjährigen Feier des Nightingale-Tages begrüßen zu können. Ein besonderer Gruß gilt den anwesenden Vertretern der koreanischen Vereins in Deutschland. Mit großer Freude begrüße ich die Gäste aus dem Ausland, insbesondere die Krankenschwestern aus USA mit ihrer Begleitung.
올해는 한국과 독일의 교류를 맺은 지 140년이 되는 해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의 봉사와 헌신이 있었기에 한국과 독일의 관계 발전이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번 재독한인간호협회 나이팅게일 탄신기념 문화행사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늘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2023년 5월 12일 국민의힘 국회의원 조명희, 대독 김옥순.
제 기록을 찾아봤는데 1965년에도 뭐 아까 200여 명이 독일에 있었다고 하는데 기록을 찾아보니까 66년에 128명이 공항에 도착을 했다고 이렇게 기록이 나오더라고요. 올해 이제 파독 뭐 57주년인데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제가 기록을 보니까 1만 230명 간호사분들이 여기 이 독일에서 이제 일하시면서 그 정착을 하시고 그리고 그때 같이 이 한국 경제를 위한 그런 한국 경제 개발에 어떻게 보면 가장 그 주춧돌이 된 그런 노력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병원에서는 간호사로, 집에서는 어머니로 훌륭한 자녀들과 또 많은 환자들을 돌보시고 이렇게 얼굴에는 조금씩 이제 주름도 가면서 그러나 너무 아름답고 예쁩니다. 하여튼.
우리 간호사분들은 백의의 천사라는 그런 칭찬을 하는데 독일의 간호사로 오신 분들은 칭찬의 그 명사 angel 앞에 한자가 더 붙습니다. K자가 더 붙어요. 그래서 Korean angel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것을 보면서 지금 요새 대세가 무슨 그 명사 앞에 K자를 붙입니다. K-pop, K-beauty, K-food 뭐 여러 가지 붙는데 정말 이 K의 Korean의 그러한 그 선두주자고 원조가 우리 K-angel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올해는 대한간호협회가 창립 100주년을 맞는 해이기도 합니다. 대한민국 간호계를 대표하는 단체인 대한간호협회에서는 재독한인간호협회 회원 여러분께서 흘리신 땀과 눈물이 헛되지 않도록 미래 간호 100년의 새로운 도약의 발판이 될 간호법 개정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1966년 어려웠던 조국 대한민국의 경제적인 초석을 세우기 위해 부모 형제를 떠나 머나먼 이곳에서 근면하고 성실한 한인 간호사의 모습을 보여주고 한국인의 위상을 높이 세우셨습니다.
파독 간호사들은 독일의 주류 사회와의 교류에 앞장서서 활동함으로써 주류 사회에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선도적 역할을 다했습니다. 네, 노미자입니다. 저는 3대와 12대를 역임했습니다.
네, 이교숙입니다. <laughs> 1966년에 독일에 와가지고 오늘날까지 여러분들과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참 반갑습니다. <laughs>
5대 회장을 역임한 문영입니다.
제6대 회장을 역임한 이숙자입니다.
제8대 최수자입니다.
제9대를 역임한 백성자입니다.
저는 제10대를 역임한 양희순입니다. 또한 노트 포산트를 5년 동안 역임했습니다.
네, 지금 13대 윤행자 회장님은 지금 한국에 계세요. 그래서 못 오시고요. 저는 14대 박소양이라고 합니다.
저는 15대 문정균입니다. 감사합니다.
파독 근로자 60주년 그리고 한독수교 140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오늘 화려한 문화행사를 준비했습니다.
파독 간호사 일기 강정훈. 신세계 꿈을 향한 머나먼 낯선 자리, 나날이 가슴으로 마음을 낮추었다. 손과 발 나이팅게일 훈장이듯 박힌 살, 지겨운 가난살이 목돈의 귀가 쏠깃, 짧고도 긴긴 세월 3년의 고용계약, 밤이면 꼭꼭 품고 잔 눈물밴 가족사진, 고향이 그리우면 김치를 입에 물고 거울 앞에 색동옷 일깨웠던 정체성, 아득한 하늘을 보며 그리움을 달랬다.
예, 재독한인간호협회 나이팅게일 기념 문화행사 그리고 건강 세미나에 왔는데요. 초청을 받아서 우리 진준서 가수님과 <laughs> 임채남, 예, 이렇게 와서 행사했습니다.
임채남, 네, 오셨습니다.
예.
무슨 행사 하셨어요?
공연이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 간호사 누나들이죠.
공연이죠. 네, 언니들, 네, 언니들.
누나들 맞죠? 언니들. 예. 즐거운 시간 저희들이 예, 재롱잔치했어요.
재롱잔치 했습니다. <laughs> 네.
위문 공연 왔습니다. 아, 눈물 날라 그러네요. 막 아까 보니까 예, 막 와서 이렇게 하시는데, 예, 아우, 정말 그런 분들은, 예,
94세. 94세 되신 분, 이거 좀 뭉클했습니다.
예.
그래서 예.
애들 공부를 시켜야 해갖고 돈은 없고 하는 거니까는 그냥 뽑는다 그래서 1966년 12월 달에.
1966년 몇 월? 12월 달에요.
예.
예.
그래서 처음에 오셔가지고 어디서 근무하셨어요?
휴전에서 근무하다가 애들이 보쿰대학에도 공부하고 또 딴 데서 거기서 먼 데서 하는 거니까 좀 가까운 데로 가려고 하겐으로 옮겼습니다. 그래서 하겐에서 있다가 이제 거기서 이제 저 몸이 좋지 않아 가지고선 이 61살에 정년이 돼야 되는 걸 59세에 제가 정년퇴직을 했어요.
그냥 이번에 이 문화 행사를 프랑크푸르트에서 한 이유는 이때까지는 중부 독일에서 많이 했어요. 거기 특히 문화회관이 있기 때문에 에센에 우리 한인문화회관이 있어서 거기가 우리들의 회관이라 하고 항상 거기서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역시 이쪽에 남독에 있는 회원들이나 한테는 너무 멀다고 우리 한번 여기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작년에 우리 임원회가 총회에서 결정을 해서 올해는 그럼 프랑크푸르트 하자. 그래서 이렇게 좋은 행사장을 마련하고 오늘 여기서 했는데 행사장도 정말 좋았고 너무 고맙죠. 임원들이니까 당연히 해야지 하면서도 그게 사실은 우리들도 나이들도 다 있고 해서 굉장히 힘드실 텐데 너무 고마워요, 제가.
uri-news 이순희입니다.